알로하. 저 일단은 배가 많이 고픈 상태인데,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그리고 배는 고픈데, 입맛이 없어요. 네. 그래서, 그래도 너무 힘이 없어서 뭘 먹어야 할 것 같아서, 아, 네. 아이쿠, 진짜 먹는 게 왜 이렇게, 아니다. 아니야. 불평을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. 아무튼 그래서 여러 것들을 준비했어요. 왜냐면 먹는 게 괴로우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래도 맛있게 먹으려면, 와, 향기 좋아. 와우. 그리고 지금 생리라서 배도 조금 아픈 상태. 저 지금 밖이에요. 들리시죠? 새들. <laughs> 아, 뭐야. 장난. 이렇게 핸드폰으로 듣고 있어요. 아, 와, 뭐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아이고, 아니 진짜 너무 그냥 아무것도 안 땡겨요, 오늘은. 제가 어제 먹었던 것도 아, 지금 생각 뭐지? 그걸 먹는 걸 생각하면 토할 것 같아요. 어떡하냐? 음. 어, 근데 진짜 먹는 걸로 고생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. 그래서 고생, 먹는 걸로 고생하신 분들 너무 미안해요. 저 오늘 화장을 좀 다르게 해봤어요. 좀 눈이 좀 커지고 싶어서 <laughs> 이렇게 좀 해봤어요. 그리고 염색도 했어요. 지금은 안 보이지만 약간 보라색? 좀 되게 진해요. 진한 보라색인데 안 보여요. 어, 잠깐만, 이렇게 해볼까? 오, 호호호. 어? 이렇게도 안 보이는데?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아이고, 오케이. 먹자. 아, 배. 배고파. 오케이. 잠깐만. 오케이, 일단 먹자. 햄버거 빵. 오이. 아, 와.
와우! 이걸 그냥 물로 붙였는데, 아, 물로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잘 돼 있네요. <laughs> 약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것도 준비해봤어요. 어제 먹었던 거 연어, 스모키 연어. 땅. 저 사실은 고기나 생선을 덜 먹고 싶은데 동물 친구들한테 미안해서. 근데 아직은 몸에서 필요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은 먹여주고 있어요. 근데 저 뭐지? 절에서 살았을 때 고, 뭐야? 고기나 생선? 계란? 어머나? 잠깐만요. 됐다. 그런 것도 오랫동안 안 먹었었을 때 아무렇지 않았어요. 그립지도 않았어요. 먹고 싶지도 않았어요. 근데 그때는 몸이 좋았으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잠시만요. 광고. 근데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단백질이 필요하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오케이. 잠깐만요. 일단 소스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 달콤한 소스들, 왜냐면 단 게 필요하니까. 케찹 좋고요.
조금 하고 오케이. 이거 그리라고 하는데 이게 한국에 없을 거 없나? <laughs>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. 좀 케찹이랑 달라요. 비슷한데 그래도 맛이 달라요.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? 살짝 스모키한 느낌? 근데 달아요, 엄청. 케첩보다 더 달아요. 그리고 시진 않아요. 또 이 정도? 그리고 마요네즈, 마요네즈도. 아이고, 이게 약간 제가 너무 조용해서 약간 보는 ASMR 같아요. <laughs> 오케이. 그 다음에 토마토. 되게 귀여워. 조금 썰고, 썰고. 우와, 즙이 많아. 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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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즙이. 우와, 귀여워. 너무 예뻐. 잠깐만, 일단 이걸 보여주고 싶어요. 너무 예뻐서. 약간 나비 같아. 어, 너무 예쁘죠? 나비, 나비스 coming.
이거 이렇게. 나 이거 한 번 더 잘라야겠어. 야, 칼이 좋다. 이게 뭐야? 태국 칼. Made in Thailand. 키위 브랜드. 보이나 보이나 안 보여. 어우, 너무 맛있어 보이죠, 근데. 아씨, 너무 입맛이 없어요, 오늘. 오늘은 좀 많이 심각하네요. 짠. 예쁘다. 아, 오케이. 어떡하냐, 어떡하냐. 이것도 넣을까? 아, 맞다. 저것도 있네. 이것도 넣고. 야, 안 돼. 야. 잠깐만. 이거 그 비건 소세지. 야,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딴따라단단단단단. 짠. 이 브랜드는 한국에 없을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거 맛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준비했어요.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프레이. 프레이? 어? 프레이. 한국어로 뭐지? 뭐지? 아, 있는데? 잠깐만. 아, 기억이 안 나요. 아무튼 약간 양파 쪽. 그 양파 쪽이에요. 그래서 와, 향기 약간 강해요. 그 뭐지? 그 킹, 이거. 아, 이거 양파인데 그 킨 거 있잖아요. 아, 그 이름을 깜빡했어요. 아, 또 광고.
쾅. 우와, 너무 예뻐. 우와, 뭐야. 우와. 이야, 이거 팔아도 되겠다. 너무 예쁜데? 와, 이거 엄청 맛있겠다. 입맛이 있을 땐. <laughs> 맞다. 이것도 있어요. 이거 저희 동생이 만든 건데. <laughs> 어, 뭐냐? 크랜베리 소스. 이것도 좀 넣을게요. 엄청 달진 않아요. 약간 쓴맛도 있고 약간 되게 자연의 맛. 저 약간 소스, 입맛이 없을 때 약간 소스가 많아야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우와, 진짜. 와, 근데 너무 예쁘다. 와, 너무 예뻐. 뭐야. 와, 진짜 이걸 <gasps> 팔면은, 와, 너무 잘 될 것 같은데요? 와, 정말 많은 맛들이 들어가 있어요. 맛있다. 아이고, 이거 정말 입맛이 있을 때 먹으면 와, 완전 맛있겠다. 지금도 맛있겠는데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짠! 어? 와, 귀여운데? 이야, 되게 괜찮네. 야, 완전 잘 만들었어. <gasps> 우와, 대박. 짠짜라짠짠짠. 이 작품의 이름은 뭘까? <gasps> 오, 알아. 밤의 정글. 밤의 정글. 뚱. 아, 어떡하냐. 와, 맛있어.
아휴, 진짜 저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, 아씨, 참 짜증나. <laughs> 음! 음? 음! <laughs> 음! 음? 음! 음! 잠깐만. 음! 아우! 연어의 맛이 너무 강해요. 이 전어의. 음! 음, 음. 아니, 바다의 맛. 아우! 그 비린 맛 그거 있잖아요. 아우! 그거 좀 심각하게 느껴지네요. 아우! 아우, 그거만 없었으면 완전 맛있어. 아우! 아, 아이고. 아니, 지금 생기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. 이걸 이따가 다 먹을 거예요. 일단 여기까지.